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리야 찬양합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로 일 절, 로마서 팔 장 일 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말씀은 신약성경 이백육십사 페이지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같이 한번 말씀을 봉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다시 한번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할렐루야. 아멘. 두 번째 말씀 봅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를 통해서 복음을 말하기에 앞서 죄부터 다루었습니다. 그래서 죄론의 결론은 칠 장까지 나오지요. 모든 사람이 죄 아래, 심판 아래에 있다. 죄의 종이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정죄함으로 끝을 맺었습니다. 그랬던 사도가 팔 장 일 절에 돌아와선 전혀 완전히 다른 말씀하십니다. 결코 정죄함이 없느니라. 조금 전까지 정죄의 죄를 정한 죄인이라 해놓고 이제 팔 장 일 절에는 절대로 너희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유죄가 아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진리가 누구한테 해당됩니까? 결코 정점이 없다는 말은 아무나 그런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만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라는 말 한마디가 이렇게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이 작은 말 한마디 속에 모든 축복과 영광스러움과 죽고 사는 문제, 영생과 영벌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신앙은 엔 크리스토, 즉 그리스도 안에라는 것으로 정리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도 바울의 말은 그리스도 안에 이 말 한마디에 다 들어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기록한 로마서, 그 다음에 고린도전후서, 그 다음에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갈라디아서를 보십시오. 거의 매 절마다 그리스도 안에란, 그리스도 안에란 말이 꽉 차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예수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믿음 안에, 은혜 안에 꽉 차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제 완전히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과 신비한 연합을 이루기 때문입니다. 자, 로마서 칠 장까지는 모든 인류는 아담 안에 있었습니다. 죄 안에 있었습니다. 저주 안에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아담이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온 인류는 아담 안에 함께 죄 가운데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원리는 마지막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에게도 그대로 동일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달리셨을 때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못 박히고 함께 죽고 함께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함께 살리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 진리를 로마서 육 장에서는 연합교리 또는 최고의 신비의 교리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은 십자가에 못 박힌 적이 없습니다. 이 일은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난 은혜로운 사건이었습니다. 우리 중 아무도 창세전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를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셔서 영광 얻으셨을 때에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저 하늘에 앉힌 바 되었다고 에베소 이 장 육 절에 말씀합니다.
자녀이면 후사 또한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주님 계시는 곳에 그들도 있고 주님 가신 길에 그들도 가며 주님이 받으시는 고난도 영광도 함께 받으며 주님의 것은 모두가 그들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는 말은 이 말씀보다 더 복스러운 영광스러운 축복의 말씀은 없습니다. 이보다 더 영광스러운 말씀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류 시조의 아담 후예든 모두가 하나님과 단절된 자들인데 어떻게 해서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냐는 것입니다. 이것을 그리스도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 안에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아담의 후예들 중에서 얼마를 선택하셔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직설적으로 말하면 그리스도 안에 집어넣어줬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선택교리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주님께서도 요한복음 십칠 장 대제사장 기도에서 저희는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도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겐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예수께서 그들 위해서 대신 정죄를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린 한 걸음 더 나갑시다. 그리스도인들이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아담 안에 살던 옛사람이 나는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 죽었습니다. 나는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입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기독교를 한마디로 요약해서 말해보라고 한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 내 안에 계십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진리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담 안에 있던 나는 옛사람은 오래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 못 박혀 죽었습니다. 이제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오셔서 나를 의의 병기로 삼아 역사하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 순서에 주목해야 됩니다. 먼저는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창세전에 하나님에서 예정된 것입니다. 다음에 그리스도가 내 안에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즉 옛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 안에서만 주님이 내 안에 들어와 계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점을 확신했기 때문에 마치 엄마 품에 안긴 어린아이처럼 언제나 편할 수 있었습니다. 에베소 사 장 일 절에 주 안에서 내 갇힌 내가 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한 거의 많은 시간을 감옥 갇혔습니다. 로마 감옥 옥중에서 있었습니다. 사람들로부터 매를 맞고 쫓겨나고 고난당하고 그 다음에 바람에 쫓겨가고 실려가고 죽을 뻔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주님 안에 있었습니다. 주님 안에서 그는 옥안에 감옥에 갇힌 바 된 것입니다. 우리가 모두 고난당한다 해도 우리는 마치 우주인의 캡슐 안에서 안전함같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겪고 있다는 확신 가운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일 장 일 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들에게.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사는 새물결 성도들입니다. 할렐루야. 새물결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 안에 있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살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 말씀 묵상할 때 가슴이 찌릿찌릿 해옵니다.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고장이나 다름이 없이 문제들이 많은 곳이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크고 작은 문제들은 그곳에서도 벌어졌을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 가운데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들을 가리켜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살고 있는 사람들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고 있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 그리스도 안에는 그리스도께서 내주하시는 것입니다. 이를 확실했기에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골로새 일 장 일 절에서 나도 내 속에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하심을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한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만 주님께서 그 안에 오십니다.
이는 주님께서 자기 안에 있는 자의 죄를 대속하시고 부활 승천하신 후에 성령으로 그를 안에 오심이 가능이 됐습니다. 주님은 잡힌 날 밤에 다락방 강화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우리가 어떤 어려움이나 시련이나 고난당할 때 형제는 우리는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버려진 상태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와 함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안전하게 보존되어 있고 주님은 우리 안에 우리와 함께 고난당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냉수한 것을 더 준 것이 주님에게 큰 상급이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바울은 항상 주님 안에 내 안에, 주님은 내 안에, 나는 주님 안에 있다는 영광스러운 말씀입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보십시오. 창세기 육 장에서 온 땅이 죄로 가득함으로 하나님께서 방주를 지으셨습니다. 노아야, 너를 위해서 방주를 지어라. 그래서 홍수 심판에서 구원받은 사람은 오직 방주 안에 들어온 노아 가족 여덟 명뿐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죄 때문에 떠내려가고 홍수 심판받고 멸망당했지만, 그러나 방주 안에 들어온 노아 가족만큼 방주 안에 들어왔으니까, 구원의 방주 안에 들어왔으니까 홍수 심판에서 구원받았습니다. 여리고성 마찬가지입니다. 여리고성이 하나님의 심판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성이 다 불타고 무너졌지만, 다 죽었지만 붉은 줄 단 기생 라합의 집, 기생 라합의 집 안에 들어온 사람들은, 가족들은 구원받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붉은 줄이 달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말세는 어떻게 됩니까? 믿음 안에, 예수 안에, 교회 안에 들어온 자만 구원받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 오십 일곱 교회, 아시아인 일곱 교회 말씀하십니다. 이기는 자는, 이기는 자는, 이기는 자는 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음을 가지고 이긴 자는 말세 심판에서 주님 오실 때 구원받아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생 누리며 할렐루야 찬양하며 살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 말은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아닌 자에겐 결코 정죄함이 없다, 이렇게 표현된 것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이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 고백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아담 안에 있던 옛사람이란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예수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이 신비한 연합을 통해서 날마다 주님과 함께함으로 우리가 어떤 어려움과 고난 다가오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심으로 이 믿음으로 승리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평안한 밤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 돌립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했기 때문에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내 안에 성령으로 돌아와 계십니다. 날마다 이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이 주신 은혜와 평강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새물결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또 가정예배로 승리하셨습니다. 하루 일과를 다 마치고 가정에 돌아와서 이제 가정제단 쌓는 여러분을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 아름다울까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작은 음성에도 귀를 기울이시며 하늘의 복으로 땅의 복으로 풍성하게 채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합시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 내 안에 계십니다. 이 신비한 연합을 믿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시며 우리나라가 코로나십구 올 환자가 굉장히 사십 몇 명 줄어했습니다. 숫자가 점점 줄어져서 대한민국 코로나가 없는 청정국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시며 우리나라 경제도 회복되게 하시고 성도들 신앙 회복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정, 직장, 자녀, 건강, 사업 위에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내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그리스도 예수 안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귀한 말씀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그리스도와 신비한 연합을 이루며 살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못 박혔습니다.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우리 안에 성령을 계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믿음으로 살아계시고 어떤 어려운 일을 당할지라도 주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담대한 신앙으로 십자가 붙들고 승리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아버지 대한민국을 축복하심을 감사합니다. 코로나 환자가 점점 줄어지게 하셔 마침내 가까운 시일 내에 종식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영광받아 주옵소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교회가 안정되기 원합니다. 교회들이 믿었던 신앙이 더욱 잃었던 신앙이 더욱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나라 경제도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새물결 성도들 가정, 직장, 자녀, 건강, 범사, 꿈과 모든 것 위에 함께 하셔서 평생도록 하나님 안에서 누리며 살게 하시고 영생 안에서 평안한 기쁨 누리며 살아가도록 도와 주옵시며 우리 새물결 성도들 직장에 자녀들에게 믿음의 자녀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